안녕하세요. 소리춤극 노을의 바람 연출가 조규식입니다. 저희가 준비하는 노을의 바람은 천구백십구 년 일제강점기 시절 아산 선장면에서 있었던 독립운동의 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정수길 선생님은 충청남도 아산 선장면에서 일어난 사사 독립운동을 주도하신 독립운동가신데요.
정수길 선생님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자유를 꿈꾸며 치열하게 살아온 사람들의 시대적 아픔과 갈등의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시각적인 이미지에 이야기를 더하고 또 그것에 판소리가 가지는 청각적인 힘을 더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함께 하실 수 있게 만든 좋은 작품입니다.
기존의 공연들과는 차원이 다른 가슴 벅찬 감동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소리춤극 노을의 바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아산아트홀 많이 찾아와 주세요.